안녕하세요. 시사 머니사전입니다. 저는 머니 부모고요. 금주에 중국 위안화가 달러당 칠 위안이 넘어갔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보고를 따로 드렸고요. 환율에 대한 기초 개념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환율 얘기가 뉴스에서 자주 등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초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미중 무역 분쟁에서 중국 위안화 가치가 급락하면서 환율이 무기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율은 일 국가 통화와 다른 국가 통화 간의 교환 비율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원화는 일 달러당 천이백 원 등 타국 통화, 우리로서는 달러는 타국 통화죠. 타국 통화 기준으로 자국 통화를 표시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대부분 이를 방화 표시 기준이라고 하는데 주로 달러 등 주요 기축 통화, 가장 많이 거래되는 통화를 기준으로 해서 자국 통화를 표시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달러가 기축 통화이기 때문에 전 세계 환율은 달러당 얼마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그러나 과거 영국 연방 국가들은 영국의 자존심일까요? 파운드나 유로 기준으로 자국 통화를 표시하는 습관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달러도 국제 환율이 고시될 때는 파운드당 얼마, 유로당 몇 달러 이렇게 표시가 되곤 합니다. 또한 통화는 국내 시스템에 의한 거래와 국내의 통화 관리 시스템 외에서 거래하는 국외 거래, 역내, 역외로 나뉩니다. 달러의 경우는 미국 중앙은행 통제 하에 있는 달러가 있고요. 런던이라든지 국외에서 거래하는 유로 달러라는 역외 달러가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중국 위안화는 중국 본토 위안화인 역내 위안화는 씨엔와이, 유일한 역외 거래 시장인 홍콩에서 거래되는 위안화는 씨엔에이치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율은 각국 수출 또는 수입의 총 금액을 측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각국의 경상수지 또는 GDP 뭐 이런 국제적으로 비교 가능한 총량의 측정에 환율의 변동에 따라서 그 가치가 변동하게 되죠. 세계 교역의 기축 달러인 달러 대비 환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세계 금융자산과 대부분 부와 자산이 달러를 표시하고 있고요. 전 세계 외환 보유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달러가 기축통화인 이유고 달러 대비 환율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일 달러 대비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는 것이 통화가 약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발생하는 원인은 첫째로는 경상수지 적자. 수입이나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으면 한 나라의 경상수지가 적자가 됩니다. 수입이 많아지기 때문에 대외로 예를 들면 수입 대금을 주기 위해 국내 통화 대신 해외 통화, 달러의 수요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국내 통화가 약세가 되는 겁니다. 경상수지가 적자될 경우에, 또 해당 국가의 금리가 인하될 경우에 그 통화의 미래 이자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통화의 보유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통화는 앞으로 점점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고 보유하기 원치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죠. 그래서 그 해당국의 통화가 약세, 환율이 올라가는 이유가 됩니다. 또 해당 국가의 전쟁이라든지 지정학적 불안정성, 급격한 불확실성이 발생을 하면 해당 통화는 외국에서 투자하거나 보유하려고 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통화 약세가 발생합니다. 통화 약세는 정상적인 경우에는 긍정적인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상대국 통화, 예를 들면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고 우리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해당 통화로 우리의 물건을 더 많이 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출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수출에 유리해지고 수출 제품의 가격, 가격 경쟁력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 외화 표시 자산, 즉 달러 표시 자산은 국내 통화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유리하기 때문에 달러 자산 또는 달러, 달러 표시로 된 어떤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는 평가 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최근에 달러 예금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는 또는 달러를 투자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모든 것이 음과 양이 있습니다. 통화약세의 부정적인 효과는 자국 통화를 가지고 있으면 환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해당 국가로부터 자본이 나갑니다. 수출 가격이 아무리 낮아져도 이것을 만들어낼 자본이 빠져나가 버리면 공장을 돌릴 수가 없죠. 급격한 환손실이 발생해서 자본이 빠져나가면 그 경제는 아예 붕괴가 됩니다. 우리의 아이엠에프 기억나시죠? 외화 표시 채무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똑같은 국내 돈으로 외화 채무를 가-, 감당하려면 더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외화 채무에 대한 부담이 커집니다. 통화 약세가 되면 항공사처럼 큰 자본을 빌려서 비행기를 사는 경우에는 달러 자금은 채무 부담이 커지죠. 통화 약세가 되면 달러를 상환해야 되는 어떤 채무가 있을 때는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런 채무가 많은 기업들은 기업 평가에 외화 환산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통화의 환율이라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원인에 의해서 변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 예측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특정한 요인이 발생하면 거기에 따라서 인과관계에 의해서 환율이 이렇게 발생할 수 있고, 금융 상황이 채무냐 자산이냐 뭐 여러 가지 달러 표시인지 원화 표시인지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 주체별로 여러 가지 입장이 바뀌겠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대한 관찰이 필요한 겁니다. 참고로 대표적인 글로벌 시장의 안전통화는 미국 달러고 일본 엔화 그리고 스위스 프랑을 손에 꼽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에 문제가 발생하면 이 통화 표시로 다들 자산을 사거나 그쪽 통화로 도망을 가지요. 환율은 지금 현재 세계 경제가 통합된 경제 시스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변수입니다. 굉장히 많은 이론과 많은 설명들이 있는데요. 원리부가 생각하기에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계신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금융을 이해하시는데 최소한의 도움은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수준에서 여러분들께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